안녕하세요. 풍수지관 해강입니다. 오늘은 맨발 걷기에 대해서, 맨발 걷기와 풍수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산은 제가 오늘 맨발 걷기를 할 장소입니다. 자, 보시면 제가 신발을 벗은 상태에서 맨발 상태에서 맨발 걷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맨발 걷기는 제가 오래전부터 해왔던 것인데, 그 맨발 걷기를 하다 보면 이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왕 맨발 걷기를 할 거면 집 근처에 이런 산이나 아니면 평지여도 좋은데 흙이 있는 곳에서 하면 효과가 좀 더 좋습니다. 풍수적인 관점에서 맨발 걷기를 또 본다면 좋은 터, 좋은 기운이 좀 많이 있는 그런 곳에서 맨발 걷기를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풍수적인 관점에서 오늘은 맨발 걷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저희 동네에 있는 자그마한 산인데 이 동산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곳에는 맨발 걷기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. 맨발 걷기를 할 때 주의할 점은 항상 바닥에 발이 베이거나 찔리거나 다칠 수 있는 곳을 좀 주시하면서 맨발 걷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. 풍수적인 관점에서 저런 철탑이 잘 보이시나요? 좀 더 저는 철탑이 주위에 있으면 좀 빨리 그곳을 벗어나기 위해서 좀 빠른 걸음으로 이곳은 통과하겠습니다. 이 고압 철탑이 길 옆에 좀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는 발밑을 확인하면서 좀 빠르게 통과해 보겠습니다. 그렇다고 뭐 뛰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평소보다 조금 빠른 걸음으로 지나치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되면 좀 벗어났네요. 한 10m 정도? 10m 정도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좀 더 보통 걸음걸이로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. 곳곳에 이렇게 진달래도 피어 있고요. 지금 봄이어서 이렇게 새싹들이 또 이렇게 돋아나는 그런 시기입니다. 이런 새싹들이 막 피어오를 때는 그 에너지의 기운들이 굉장히 힘이 넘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 맨발 걷기를 한다면 땅과의 그런 소통이, 인체와의 소통이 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맨발 걷기를 하는 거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좋을 때 하는 게 효율이 좀 더 좋습니다. 발밑을 좀 주의하시고 맨발 걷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면 이런 언덕에서 이렇게 이걸 이제 풍수에서는 맥이라고 하는데 이게 되게 잘 내려가 있는 그런 장소네요. 이런 데서는 그냥 이 에너지 기운을 잠깐 느꼈다 가는 것도 좋죠. 잠깐 저한테 기준에 잠깐은 한 10초 이상? 그 정도입니다. 지나가겠습니다. 다시 또.
맨발 걷기를 꼭 이런 산이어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. 될 수 있으면 흙이 나와 있는 뭐 운동장이나 아니면 공원, 그런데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저는 오늘은 풍수적으로 좀 더 기운이 좀 잘 돼 있는 그런 곳으로 제가 평소에 다니던 곳으로 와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가는 과정에 관리가 잘 된 묘가 하나 보이네요. 저런 묘가 보인다는 거는 꼭 전부 그렇다는 건 아닌데, 터가 기운이 굉장히 좋은 곳에 묘를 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, 어디 보자. 좋은 기운이 뭉쳤나 한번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저는 이런 묘를 직접 조성하고 이 터를 잡아주는 지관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관산하는데 좀 유리합니다. 맥이 잘 내려가 있네요. 지금 이 묘의 맥의 정점이 한 요쯤 되겠습니다. 꽤 관리가 잘 된 묘입니다. 이런 데서는 아까 좋은 터에서 한 10초 정도 머무르다 가면 좋다고 했는데, 이런 데는 에너지가 잘 뭉쳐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한 30초 정도 이런 좋은 에너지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에너지 저장 창고입니다. 여기에서 이 저장 창고에서 요 밑에 그 산소들, 묘들로 에너지를 보내주는 그런 저장 창고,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에너지가 좀 좋은, 기운이 좋은 그런 자리입니다. 한 30초 정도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고 가는 것도 되게 좋을 듯 합니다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진달래들이 이렇게 잘 피어 있네요.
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고, 이렇게 맨발 걷기를 시간이 나는 대로, 환경이 갖춰지는 대로 이렇게 하면, 저는 이 맨발 걷기 전문가는 아니지만 내장 건강에도 좋고, 몸에 두루두루 좋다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받고, 제가 직접 체험해 보니까 이 맨발 걷기를 할 때와 안 할 때의 컨디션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몸소 느꼈기 때문에 저는 맨발 걷기를 좀 즐겨 하는 편입니다. 자, 여기는 약간 언덕이네요. 하지만 기운들이 여기에는 잘 뭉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통과하겠습니다. 이것을 보니 얼핏 보면 저쪽에 기운이 뭉쳐 있을 것 같지만 다 흩어져서, 기운이 내려가다 흩어져서 뭉쳐 있지를 않네요. 머금지를 않네요. 그냥 통과하겠습니다.
오늘은 풍수지관 해강이 맨발 걷기와 풍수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. 자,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.